선배 담임 목사님의 충고 감사히 잘 받았습니다. 탁구 얘기를 하셨는데 탁구 저도 뭐 썩 잘하지는 못합니다만은 혹시 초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잘할 수 있는 비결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공이 나를 위하여 무엇을 해줄 것인가를 기대하지 말고 내가 공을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시면 잘 됩니다. 새해 첫 주일이라 모든 교회마다 너무 바쁜 주일인데도 불구하시고 또 극심한 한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직접 오셔서 축하해 주신 우리 내외빈 모든 분들과 또 순서를 맡아주신 우리 목사님들, 그리고 오시진 못했지만 화환과 또 메시지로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김남수 원로 목사님의 기도로 축도로 예배가 마치면 강단에서는 간단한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교역자님들과 내외빈 또 우리 목사님 내외분과 특별히 사진을 찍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남으셔서 좋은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내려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일반 우리 손님들과 또 성도님들은 축도가 마치는 대로 이제 두 군데로 식사를 위해서 내려가시게 되겠습니다. 잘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베들레헴 성전 쪽에도 식탁이 준비되어 있고 이 건물 아래층 식당에도 더 넓은 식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베들레헴 이쪽에 있는 그 성전에는 교단과 교협의 우리 목사님들, 또 내외빈들, 또 우리 원로 목사님 가족들, 또 담임 목사 가족, 그리고 본교회 장로님, 안수 집사님 가족들, 그리고 PIF 우리 영어 예배 회중들, 그리고 언론사 관계자들 다 찍으신 후에 식사는 베들레헴 성전 쪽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래층 식당은 더 널찍하고 아주 큽니다. 본교회 교우님들과 또 오랜만에 홈커밍 하신 우리 프라미스 모든 가족들 함께 내려가셔서 또 좋은 덕담도 나누시고 또 fellowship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. 식당에 내려가시면 line-up을 먼저 하시지 말고 일단 좌석을 찾아서 착석을 해 주신 후에 사회자의 안내를 따라서 질서 있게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신 분들에게 교회에서 정성된 기념품을 준비했습니다. 괜찮은 기념품일 것 같습니다.
나가실 때 저 출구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나누어 드릴 텐데 혹시 부부가 같이 오신 분들은 달력처럼 그냥 하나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혼자 오신 분들은 빠짐없이 받아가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 식당에 내려가셨는데 못 받으신 분들은 나중에 우리 안내위원들이 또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제 오늘 순서 마지막 특별 공연 남아 있습니다. 우리 뮤지컬 선교의 간판이라고 할 수 있는 His Life 2시간 예수님의 생애를 담은 선교 뮤지컬인데 거기에 마지막 주기도문 장면을 우리 출연진들이 나오셔서 우리 모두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신 후에 우리 김남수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.